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하고 싶은 거야. 예를 들어서 나는 네크를 키우고 싶어. 근데 네크를 키우면 후회할 수도 있지. 하지만 드루를 키우면 아쉬울 거야. 아, 네크 할 걸. 그냥 네크 할 걸 그랬나? 아쉬워요. 그래서 내가 남긴 명언이 있죠. 리니지 할 때. 안 하고 아쉬워하는 것보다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악성 심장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입니다. 이 악성 터널은 내가 원하는 악성 심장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던전입니다. 악성 터널은 악성 엘리트를 생성할 확률이 더 높다. 그래서 이번 시즌의 주요 포인트가 악성 심장이랑 악성 터널이에요. 악성 몬스터를 불러가지고 그 악성 몬스터를 잡으면은 악성 심장이라는 보석 같은 게 떨어져요. 그거를 장신구에 박아서 특수효과를 보는 겁니다. 요걸 주어가지고 장신구에 박으면은 요런 특성을 얻을 수 있다고. 이게 이번 시즌의 핵심이에요. 새로운 던전인 악성 굴, 아까 전에 악성 터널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전 필드에 악성 종양이 등장해. 공개된 영상에서는 필드에서 노란색 역병의 종양을 공격을 했는데 제작에 쓰일 악성 영액을 떨어뜨리거나 주변 몬스터를 타락시킬 것으로 추측된다. 요게 이제 여정이에요. 시즌 여정. 이거는 저번에 제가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고요. 시즌 퀘스트 여정을 도와줄 엔피씨 코몬드는 제작을 제공한다. 제작 벤치. 벤치에서 시즌 핵심 콘텐츠 갇힌 심장을 비롯한 여러 시즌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 이게 종류가 있는데 포악한, 잔혹한, 교활한. 여기 보면 이게 색깔인 것 같아요. 파란색, 주황색, 이건 빨간색이야? 이렇게 앞에 brutal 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종류의 심장을 제작할 수 있으며 다른 종류의 악성 영액을 재료로 소모한다. 여기 보면은 밑에 악성 영액 이런 재료가 필요하다 이거죠. 제작된 갇힌 심장은 캐릭터 레벨에 따라서 아이템 위력과 affix가 무작위로 정해진다. 요걸 만들어서 이제 장신구에 박는 건데 제작도 된다 이거예요. 또한 제작 벤치에서 악성 소환이라는 것을 제작할 수 있다. 이거는 소환 아이템인 것 같은데요. 요걸 만들어서 악성 터널로 이동한 다음에 자라는 악의 종자에 사용하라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악성 정예가 소환이 되고요. 얘를 죽이면은 갇힌 심장을 얻을 수 있다 이거죠. 제작도 할 수 있고 드랍으로 얻을 수도 있고 이거를 여기다 박아가지고 쓴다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게 획득 경로죠. 제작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디서 얻느냐, 그런 내용은 여기 없죠 아직. 그 밖에 보상 상자 두 종을 제작할 수 있다. 하지만 종류와 보상은 알려지지 않았다. 시즌 종료일은 시월 구일. 어, 나왔네요. 첫 시즌 종료일이 시월 구일이네. 그러면은 삼 개월 정도 맞네요. 삼 개월마다 한 번씩 한다 했으니까. 약 십이 주 동안 시즌이 열린다. 각 시즌 종료 후에 한 주는 쉰다 이거네요. 디아블로는 한번 사면 끝입니다. 배틀 패스 안 사도 돼요. 살 필요 없어요. 한 번씩 배틀 패스를 무조건 사야 되겠네요. 높은 걸 사면은 배틀 패스 뚫어주잖아요. 이런 댓글 달려가지고 내가 설명을 해줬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배틀 패스 보상을 더 받을 수 있는 거고, 요거는 배틀 패스를 스무 개 뚫어주는 거야, 미리. 그러면 이번에 뭐가 나옵니까? 여기 보면은 이게 배틀 패스 보상인데 요거 있잖아, 요거 잠겨있는 거, 이거 십 레벨 이십 레벨에 뚫려요. 이걸로 여기 투자하는 거야. 획득 경험치 증가 뭐 이런 거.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거를 빨리 뚫어야 되겠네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보여준 Ultimate 요거 산 사람들은 이십 개를 미리 뚫어줘. 그럼 이제 잘 모르는 사람들은 생각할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이십 개 뚫어준다고? 그럼 이거 다 뚫어주는 거네? 그러면 Ultimate 산 사람들은 요거 두 개를 얻고 시작하겠네요? 그러면 경쟁에 밀리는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 할 수 있거든요. 맞잖아. 근데 이건 안 뚫려. 스무 개를 미리 뚫으면 이거는 다 뚫려요. 근데 정작 중요한 이건 안 뚫려. 이거는 본인이 스스로 뚫어야 돼. 그래서 Ultimate Edition을 살 필요 없다. 지금에 와서는 이것도 살 필요 없어요. 이거 사면 돼 그냥. 아시겠죠? 그래서 디아블로 사 이번 시즌은 레벨업을 빠르게 해가지고 이거를 빠르게 뚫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배틀 패스를 안 사도 뚫을 수 있어요. 안 산 사람도 이게 프리 보이죠, 프리. 그래서 안 사도 됩니다, 배틀 패스. 그러면은 이걸 빨리 뚫어야 되잖아. 따라서 Sorceress 해가지고 레벨업을 진짜 빨리 하는 거야. 이거 빨리 찍는 거예요. 이거 빨리 찍어가지고 이것도 빨리 찍어야 돼. 오십 빨리 찍어가지고 이거 다 찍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가서 지금 두루처럼 사기 클래스가 나오면은 그때 가서 그거 키우면 되잖아요.
더블유오에스유엠 무선 디자인 시사합니다.
서로 버스 하면서. 그죠? 그래서 성장 속도가 빠른 캐릭을 하는 게 답이에요. 내가 아까 법사 말씀드렸죠. 내가 옛날에 찍은 영상 중에 이게 있어요. 체라소서. 이거 따라하면 돼요. 한 달 전에 올린 건데 이게 제일 빨라요, 레벨업이. 그러면은 이걸로 키워가지고 레벨업을 빨리 해야 돼. 그리고 레벨업 빨리 하면 뭐가 좋습니까? 남들보다 골드를 더 빨리 챙길 수 있고 빨리 죽이니까 업그레이드 재료 빨리 얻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Sorceress를 해가지고 진행을 빨리 뚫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한 오십이나 백 렙 돼가지고 그때 가면 이제 지금 드루이드처럼 좋은 캐릭 나올 거 아닙니까? 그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Sorceress 끝까지 키워도 되고 그런 거죠. 근데 Sorceress만큼 또 레벨 빠른 캐릭이 있어요. 도적도 빠릅니다. 드루이드는 어떻게 패치될지 모르겠지만 leveling이 느려요, 아주. 지금 드루이드 찐 유저들은 사실 저렙 때 좀 고생한 사람들이야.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캐릭을 선택하세요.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라 했습니까? 법사는 도적하라 했잖아요. 그게 빠르거든. 센터로드 도적 이거 하드코어 키운 거 있잖아요. 활도적으로 키우면 돼. 좋더라고요. 이거 내 센터로드 활도적이잖아. 하드코어잖아요. 이거 엔딩 봤거든요, 이걸로. 얘도 빨라 되게. 그래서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활도적이나 체인 라이트닝 소서하고 그 다음에 다른 캐릭 하고 싶으면은 추이를 보고 부캐로 키우든지 하시면 돼요. 언더분 마음에 듭니까? <laughs> 정말 중요한 거는 드루를 원래부터 할 사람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드루이드에 대해서 별로 생각이 없는데 드루이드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 제일 위험해요. 내가 와우 클래식 할 때 무슨 직업 할 거라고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그러면 내가 뭐라 하냐면은 법사나 도적하라 그래. 근데 시청자들은 뭐라 하는지 알아요? 법사 도적하면은 만렙 찍어가지고 레이드 파티 가기도 힘들고 뭐 흑마법사 하세요, 드루이드 하세요, 성기사 하세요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거기에 반대했지.
여러분들 완전 초짜가 만약에 흑마법사나 드루이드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십중 팔구는 접어요. 하다가. 와우에서 제일 재밌는, 레벨업이 제일 재밌는 직업은 도적이랑 법사야. 그러면은 안 접어요. 일단 만렙은 찍어. 도적 얼마나 쉽습니까? 사악, 절개, 은신 얼마나 재밌어요.
설명드가 곰돌이푸 샵님.
법사는 물방 내가 만들고 양변하고 얼음화살만 날리면 존나 세죠. 그래서 일단은 게임에 대해서 흥미가 붙어야 돼. 흑마나 두루 좋지. 근데 드루이드 변신퀘 하다가 다 접습니다. 물개 퀘스트 하려고 대륙 뛰어다니면 내가 뭐하나 싶을 생각이 들 정도지. 그렇기 때문에 나는 초반 기준으로 제일 쉽고 간편한 그런 직업을 소개해줘. 그래서 내가 법사를 하라는 거예요. 드루이드 좋지. 아마 시즌 일 때 최고 사기 클래스가 될 수도 있죠 또. 하지만 레벨업 하다가 떨어져 나가 버스도 없어요. 그때는 처음부터 맨 땅에서 키워야 돼. 그래서 내가 원수 하려는 거예요. 일단은 흥미가 붙어야 돼. 원수하면 뭐가 좋아요? 레벨업 빠르죠. 골드 잘 모여. 재료 잘 모여. leveling 빨라. 후반부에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아직. 원소가 초반부에 좋다는 거는 아마 너프가 돼도 그런 걸 손보진 않을 거예요. 게다가 초반 leveling은 체인 라이트닝인데 아마 블리자드가 체인 라이트닝을 너프하진 않을 거야. 상향하면 상향했지 chain lightning nerf 안 해. 그래서 초반 leveling이 제일 빠를 거야, 법사가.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하고 싶은 거야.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나는 네크를 키우고 싶어. 근데 네크를 키우면 후회할 수도 있지. 하지만 드루를 키우면 아쉬울 거야. 아, 네크 할 걸. 그냥 네크 할 걸 그랬나? 아쉬워요. 그래서 내가 남긴 명언이 있죠. 리니지 할 때. 안 하고 아쉬워하는 것보다 하고 후회하는 게 낫다고. 후회하는 한이 있더라도 하고 싶은 걸 하세요. 하고 후회하는 게 나아요. 안 하고 아쉬워하는 것보다. 그래서 나는 원수할 겁니다. 내가 진정으로 하고 싶은 게 뭐냐. 그거를 딱 정해놓으세요.